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제가 오늘 크리, 크리스탈 생성기 다운받아 왔는데요. 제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음, 플레이스토어는 없습니다. 이 안에 있으면 네이버로 들어가야 돼요. 할 때 검색, 그 뭐라고 하죠? 쿠키런 크리스탈 그리고 생성기 에이피케이였나? 아유, 맞겠지 아마. 그러면 나오시죠? 자, 그럼 이걸로요. 그러면 이 하얀색 줄 있죠? 첨부 파일을 터치하시고 그러면 됩니다. 설치하면 끝! 자, 그럼 열기 누르고 이렇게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, 속도 하고 카카오톡 아이디 아무나 해도 되고, 크다 횟수 이거 아무 숫자로 해야죠. 횟수는 구구구구 해도 되고 글자도 되고 한 만 개, 한 천 개 마음대로 해도 되고 자기가 하고 싶은 거. 그리고 크리스탈 생성하기, 영재 해지하기, 특히 크리스탈 생성기로 되고 이 밑에 걸로 돼요. 아시겠죠? 자, 그럼 쿠키런크리스탈 생성기 다운방법 이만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